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2025년 9월 22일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다들 활기차게 보내고 계신가요? 월요일은 언제나 이번 주 시장의 분위기를 가늠하는 중요한 출발점이 됩니다. 오늘은 하루 동안 공시된 장내 매수 종목 8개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경농입니다. 1957년에 설립된 종합농자재 기업으로 농약을 비롯해 비료와 종자, 그리고 관수자재까지 다양한 농업 솔루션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승현 사장이 직접 35,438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9,787원, 총 매수 금액은 약 3억 4,683만 원에 달합니다. 이로써 보유 주식은 43만 8,218주, 지분율은 2.24%로 늘어났습니다. 회사의 미래 성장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매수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명문제약입니다. 1986년 설립된 제약사로 골관절염 치료제, 소염진통제, 소화기용제 등 다양한 전문의약품을 생산하며 키미테 같은 브랜드 의약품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정준일 상무가 4만 주를 매수했는데요. 매수 단가는 1,728원, 총 매수 금액은 약 6,912만 원입니다. 현재 보유 주식은 8만 주, 지분율은 0.24%입니다. 제약사의 연구개발 강화에 대한 내부의 확신이 느껴지는 매수입니다. 세 번째는 SC엔지니어링입니다. 1971년 설립된 플랜트 엔지니어링 전문 기업으로 정밀화학과 제약, 식품, 에너지 분야의 설계와 시공 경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스마트 팩토리와 모듈 플랜트 사업에도 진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김기웅 사내이사가 4,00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1,200원, 매수 금액은 약 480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33만 주, 지분율은 0.87%입니다. 규모는 작지만 장기 성장에 대한 신뢰가 반영된 매수라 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하이텍팜입니다. 1998년 설립된 원료의약품 전문기업으로 주사용 항생제 원료인 카바페넴 계열 제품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으며 글로벌 수출 비중이 높습니다. 박진용 상무이사가 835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13,200원, 총 매수 금액은 약 1,102만 원입니다. 현재 보유 주식은 2,200주, 지분율은 0.02%입니다. 비록 규모는 작지만 주력 제품의 글로벌 경쟁력을 고려하면 의미 있는 움직임입니다. 다섯 번째는 큐브엔터입니다. 아티스트 매니지먼트와 음반, 음원 제작 유통을 주력으로 하는 종합 엔터테인먼트 기업입니다.
화장품 유통 사업까지 확장하며 다각화를 이어가고 있지요. 강승곤 공동대표이사가 64,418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16,017원, 총 매수 금액은 약 10억 3,178원에 달합니다. 현재 보유 주식은 563만 5,683주, 지분율은 34.9%입니다. 대표이사의 대규모 매수는 글로벌 확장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여섯 번째는 GI 이노베이션입니다. 2017년 설립된 바이오 기업으로 융합 단백질 기반 면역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파이프라인으로 면역 항암제 그리고 알레르기 치료제 있습니다. 이번에 장명호 대표이사가 1만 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19,857원, 총 매수 금액은 약 1억 9,857만 원입니다. 현재 보유 주식은 384만 8,491주, 지분율은 6.04%입니다. 대표이사의 직접 매수는 신약 상업화에 대한 자신감의 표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이엔셀입니다. 세포 유전자 치료제 위탁개발 생산, 즉 CDMO를 전문으로 하는 기업으로 GMP 최적화 기술을 바탕으로 신약 후보 개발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김주열 전무가 4,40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11,286원, 총 매수 금액은 약 4,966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4,400주, 지분율은 0.04%입니다. 바이오업계 특성상 장기적인 신뢰가 필요한 만큼 내부 임원의 매수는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에스켐입니다. OLED 디스플레이 소재를 합성하고 정제하는 전문 기업으로 정밀화학 기술을 바탕으로 디스플레이와 광전소자 분야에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염호영 대표이사가 1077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7,832원, 총 매수 금액은 약 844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135만 7,758주, 지분율은 17.12%입니다. 대표이사의 직접 매수는 OLED 소재 사업 확장에 대한 기대를 엿볼 수 있는 신호입니다. 오늘 이렇게 총 8개 종목의 장내 매수를 함께 확인했습니다. 특히 오늘은 월요일 한 주의 시작이기에 이번 주 시장이 어떤 흐름으로 이어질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부자의 매수는 늘 회사의 미래 가치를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이니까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한 주도 여러분 모두에게 좋은 성과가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한국 주식시장은 오랜만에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호황 국면 속에서 많은 투자자들이 새로운 기회를 찾고 있는데요. 그럴수록 우리는 더 냉정하게 또 신중하게 기업 내부의 움직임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도 전자공시를 통해 어떤 기업에서 어떤 매수가 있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2025년 9월 23일 화요일, 오늘은 총 7개 종목에서 장내 매수 공시가 올라왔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삼영입니다. 삼영은 커패시터용 절연 필름, BOPP 필름, WRAP 필름 같은 다양한 필름 제품을 주력으로 하는 전자소재 기업인데요. 국내외 전자부품과 포장산업에 꾸준히 공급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석준 회장이 직접 나섰습니다. 19,400주를 주당 5,145원에 매수했는데요. 총 매수 금액은 약 9,981만원에 달합니다. 이로써 보유 주식은 785만 9천여 주, 지분율은 23.11%가 되었습니다. 회장이 직접 대규모로 매수에 나선 만큼 향후 회사 성장성에 대한 자신감을 엿볼 수 있네요. 두 번째는 SC엔지니어링입니다. 이 회사는 플랜트 종합 엔지니어링 기업으로 제약과 화학, 식품, 환경, 에너지 등 다양한 산업군의 설비를 설계하고 시공하는 회사입니다. 오늘은 김기웅 사내이사가 3,421주를 매수했습니다. 주당 단가는 1,199원, 총 매수 금액은 약 410만 원이었고요. 보유 주식은 이제 33만 3천여 주, 지분율은 0.88%입니다. 금액은 크지 않지만 내부 임원의 매수라는 점에서 긍정적 의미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대웅제약입니다. 1945년 설립된 대한민국 대표 제약사죠. 우루사나 임팩타민처럼 누구나 한 번쯤 들어본 제품들을 생산하고 글로벌 신약 개발에도 힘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건행 감사가 170주를 주당 14만 14원에 매수했습니다. 총 매수 금액은 약 2,380만원 정도이고 보유 주식은 1,100여 주가 되었습니다. 지분율은 0.01%에 불과하지만 제약업 특성상 장기적인 가치를 내다본 매수로 보입니다. 네 번째는 현대글로비스입니다. 현대자동차그룹 계열의 종합물류기업으로 완성차 물류와 CKD 부품 유통, 중고차 거래, 해운사업까지 폭넓게 다루는 회사입니다. 최근에는 친환경 선박과 디지털 물류 시스템을 도입하며 글로벌 경쟁력을 키우고 있죠. 오늘은 김기철 상무, 비등기 임원이 직접 매수에 나섰습니다. 130주를 주당 18만 5,700원에 샀고 총 금액은 약 2,414만 원이었습니다. 보유 주식은 이제 130주, 지분율은 0%에 가깝지만 내부인의 직접 매수라는 점에서 상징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한세실업입니다. 한세실업은 글로벌 의류 수출 전문 기업입니다. OEM, ODM 방식으로 세계적인 브랜드 바이어들에게 셔츠, 캐주얼웨어, 액티브웨어, 남녀 정장 등 다양한 의류를 공급합니다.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 해외 법인을 운영하고 있으며 원단 염색과 방적 공장을 확보해 수직 계열화를 추진 중입니다. 오늘은 황정현 전무이사가 1000주를 주당 10,890원에 매수했습니다. 총 매수 금액은 약 1,089만원 수준이고요. 이번 매수로 보유 주식은 1000주가 되었고 지분율은 여전히 미미합니다. 여섯 번째는 미원홀딩스입니다. 미원홀딩스는 화학계열 지주회사로 에너지경화 수지를 비롯해 다양한 화학제품을 다루는 자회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내수와 수출을 병행하며 안정적인 사업을 이어가고 있는 회사죠. 오늘은 김정돈 대표이사가 직접 나섰습니다. 832주를 주당 72,700원에 매수했고 총 매수 금액은 약 6,049만원입니다. 이제 보유 주식은 25만 6천여 주, 지분율은 11.06%가 되었습니다. 대표이사의 직접 매수는 회사에 대한 자신감과 함께 주가 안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겠죠. 마지막 일곱 번째는 플래티어입니다. 2005년 설립된 디지털 플랫폼 전문 기업으로 이커머스 솔루션과 디지털 전환, 그리고 AI 기반 마케팅 솔루션 그루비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생성형 AI 수요에 대응하면서 글로벌 진출도 시도 중입니다. 오늘은 김진성 경영임원이 937주를 주당 4,609원에 매수했습니다. 총 매수 금액은 약 432만원이고 매수 후 보유 주식은 3만 1천여 주, 지분율은 0.37%입니다. 비록 소규모지만 내부 임원의 매수라는 점에서 향후 회사 성장에 대한 신뢰를 엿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9월 23일 화요일은 이렇게 총 7개 종목에서 임원과 주요 주주의 매수 공시가 있었습니다. 삼영과 미원홀딩스처럼 대규모 매수도 있었고 SC엔지니어링이나 플래티어처럼 소규모 매수도 있었죠. 내부인의 매수는 언제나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회사의 미래와 사업 전망에 대한 자신감의 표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가 투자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성공 투자하세요. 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오늘은 2025년 9월 24일 수요일입니다. 아침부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빗방울이 유리창을 타고 흐르는 걸 바라보면 시장의 주가 그래프처럼 오르락내리락하는 인생과 투자가 떠오르곤 하지요. 비가 온 뒤 땅이 굳듯 주식시장에서도 흔들림과 조정이 지나가면 더 단단한 기반이 마련되기 마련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의 장내 매수 공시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총 10건, 실제로는 8개 회사에서 임원과 주요 주주의 매수 보고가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황금ST 소식입니다. 황금ST는 스테인리스와 철강 소재를 전문으로 생산하는 기업으로 스테인리스 열연 냉연판, 특수강, 탄소강판 등을 주력으로 하고 있으며 교량 사업과 강관 계열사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김종현 대표이사가 40,138주를 매수했는데요. 매수 단가는 5,768원, 총 금액은 약 2억 3,152만 원에 달합니다. 현재 보유 주식은 555만 4,371주, 지분율은 32.67%로 확인됩니다. 대표이사의 대규모 매수는 회사의 향후 전망에 대한 자신감을 드러내는 신호로 읽힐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네이버입니다. 네이버는 한국을 대표하는 인터넷 플랫폼 기업으로 검색과 광고를 기반으로 커머스, 핀테크, 웹툰과 제페토 같은 콘텐츠, 그리고 클라우드 사업까지 다각적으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차동철 리더가 소규모지만 장내 매수에 참여했습니다. 5주를 매수했으며 단가는 23만 5,500원, 총 금액은 약 118만 원입니다. 현재 보유 주식은 826주입니다. 작은 규모지만 내부자가 꾸준히 지분을 늘려가는 모습은 눈여겨볼 만합니다. 자연과 환경도 있습니다. 이 회사는 자연생태 복원과 토양지하수 정화, 저류조 설치, 프리캐스트 콘크리트 사업을 영위하는 종합환경기업입니다. 오늘 이병용 대표이사가 4,226주를 매수했는데요. 단가는 705원, 총 금액은 약 298만 원입니다. 현재 보유 주식은 316만 2,532주, 지분율은 2.79%입니다. 환경 관련 공기업과 지자체 사업을 꾸준히 수주하는 기업답게 대표의 책임 있는 매수가 눈에 띕니다. 그리고 아모레퍼시픽 소식이 이어집니다. 아모레퍼시픽은 설화수, 라네즈, 헤라 등 글로벌 브랜드를 보유한 대한민국 대표 화장품 기업으로 생활용품과 뷰티 사업을 통해 전 세계에 K-뷰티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흥미로운 점이 있었습니다. 한 명이 아니라 무려 3명의 임원이 동시에 장내 매수에 나선 건데요. 먼저 심재경 경영자가 움직였습니다. 그는 총 311주를 매수했는데 주당 단가는 12만 1,900원이었습니다. 이를 합산하면 약 3,791만 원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이번 매수로 보유 주식은 444주가 되었죠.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꾸준히 지분을 늘려가는 모습이 돋보입니다. 두 번째는 박태호 경영자입니다. 그는 97주를 매수했는데 매수 단가는 12만 5,700원이었고 총액은 1,219만 원 정도입니다. 현재 보유 주식은 280주로 아직은 소규모지만 임원으로서 책임감을 보여준 매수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영수 경영자가 참여했습니다. 그는 235주를 매수했는데 매수 단가는 12만 6,212원으로 세 임원 중 가장 높은 가격에 매수했습니다.
총액은 2,966만 원이었고 보유 주식은 이번 매수를 포함해 1,035주가 되었습니다. 상대적으로 다른 임원들보다 보유 물량이 많은 편입니다. 이처럼 여러 임원이 같은 날에 나란히 매수에 나선 경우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 회사 내부의 자신감을 드러내는 집단적 메시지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한세실업도 장내 매수가 있었습니다. 이 회사는 글로벌 의류 OEM ODM 전문 기업으로 해외 브랜드의 셔츠, 캐주얼, 숙녀복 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차성만 전무이사가 1,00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10,770원, 총 금액은 약 1,077만 원입니다. 현재 보유 주식은 1,000주로 이번 매수가 사실상 첫 보유분이라는 점이 눈에 띕니다. 다음은 SY입니다. SY는 조립식 샌드위치 패널을 제조 판매하는 건자재 전문기업입니다. 계열사인 SY빌드는 칼라강판과 단열 패널을, SY스틸텍은 데크플레이트 등 강구조 부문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홍성부 대표이사가 31,849주를 매수했는데요. 단가는 3,552원, 총 금액은 약 1억 1,313만 원입니다. 현재 보유 주식은 19만 9,548주, 지분율은 0.41%입니다. 대표의 매수 규모가 상당히 큰 편이라 향후 행보가 주목됩니다. 에이비온도 살펴보겠습니다. 에이비온은 동반진단 기반 항암제 신약과 신약 후보물질을 개발하는 바이오제약 기업입니다. 김종란 부사장이 5,000주를 매수했습니다. 단가는 5,409원, 총 금액은 약 2,705만 원입니다. 현재 보유 주식은 5,000주, 지분율은 0.02%입니다. 소액 바이오 종목이지만 임원의 책임 있는 매수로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큐라클입니다. 큐라클은 모세혈관 기능장애에 기인하는 난치성 혈관 및 대사성 질환 치료제를 연구 개발하는 바이오 벤처기업입니다. 대표 파이프라인으로 당뇨성 황반부종 치료제 등이 있습니다. 최동훈 사외이사가 2,000주를 매수했습니다. 단가는 5,925원, 총 금액은 약 1,185만 원입니다. 현재 보유 주식은 2,000주, 지분율은 0.01%입니다. 오늘 2025년 9월 24일 수요일 장내 매수 공시는 총 10건, 실제로는 8개 회사에서 확인되었습니다. 비가 내리는 날씨처럼 시장도 흔들릴 수 있지만 임원과 주요 주주의 장내 매수는 일종의 희망의 빗방울처럼 투자자들에게 신호를 주곤 합니다. 대표이사의 대규모 매수부터 여러 임원의 동시 매수까지 오늘은 다양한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투자자 여러분, 오늘 공시를 참고해 전략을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시장을 바라보면서 늘 그렇듯 성공 투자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9월 25일 목요일 장내 매수 공시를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성공은 준비와 기회의 만남에서 온다. 세네카. 이 말은 아무리 좋은 기회가 찾아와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잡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투자도 마찬가지로 기업의 흐름과 내부자의 움직임을 꾸준히 관찰하고 준비해야만 기회가 왔을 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장내 매수 공시는 총 9개 종목에서 나왔습니다. 하나하나 기업 소개와 함께 매수 내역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현대해상입니다. 국내 대표적인 종합손해보험사입니다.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건강보험 등 다양한 보험 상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고자는 김택수 부문장으로 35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28,550원, 총 매수 금액은 약 999만원입니다. 매수 후 총 보유 주식은 2,350주, 지분율은 0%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는 유안타증권입니다. 대만계 금융그룹 유안타가 인수한 증권사로 국내에서 브로커리지, 자산관리, 투자은행 업무를 수행합니다. 이번 보고자는 장성철 상무보로 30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3,665원, 매수 금액은 약 110만원입니다. 총 보유 주식은 6,200주, 지분율은 미미합니다. 세 번째는 금호석유화학입니다. 석유화학 분야의 대표 기업으로 합성고무, 합성수지, 페놀류 등을 생산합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이 높은 회사입니다. 이번 보고자는 장재혁 상무대우입니다. 50주를 매수했고 단가는 10만 6천원, 매수 금액은 530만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50주, 지분율은 여전히 낮습니다. 같은 회사에서 또 다른 보고가 나왔습니다. 사실상 지배주주로 분류된 박주영 부사장은 2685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10만 5,840원, 총 매수 금액은 약 2억 8,418만 원에 달합니다. 매수 후 총 보유 주식은 32만 1,461주, 지분율은 1.09%입니다. 경영진의 대규모 매수라는 점에서 눈여겨볼 만합니다. 다섯 번째는 SC엔지니어링입니다. 산업플랜트 전문 엔지니어링 기업입니다. 화학, 제약, 식품, 에너지 분야에서 EPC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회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김기웅 사내이사가 31,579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1,216원, 총 매수 금액은 약 3,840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36만 5천 주, 지분율은 0.96%입니다. 여섯 번째는 KT입니다. 국내 대표 통신사이자 ICT 플랫폼 기업으로 유무선 통신, 인터넷, IPTV, 클라우드, AI 등 다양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보고자는 배순민 상무로 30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51,400원, 매수 금액은 1,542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11,187주, 지분율은 극히 낮습니다. 일곱 번째는 HNSI텍입니다. 정밀 가공 기술을 보유한 반도체 장비 부품 제조기업으로 특히 CMP 관련 제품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고자인 베이오 부회장은 500주를 매수했습니다. 단가는 14,220원, 매수 금액은 711만 원입니다. 총 보유 주식은 30,545주, 지분율은 0.38%입니다. 여덟 번째는 디지털 대성입니다. 온라인 교육 플랫폼과 교육 서비스 사업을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특히 대성마이맥 등 인터넷 강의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은 양세현 부사장이 7,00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7,420원, 매수 금액은 5,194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27만 5,346주, 지분율은 0.99%입니다. 아홉 번째는 차백신연구소입니다. 백신 및 면역치료제 연구개발 전문기업으로 다양한 임상 파이프라인을 보유한 바이오벤처입니다. 보고자는 한승일 대표이사로 3,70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단가는 2,755원, 총 매수 금액은 1,019만 원입니다. 보유 주식은 3,700주, 지분율은 0.01%입니다. 오늘 목요일 기준 총 9개 종목에서 장내 매수 공시가 확인되었습니다. 보험, 증권, 화학, 엔지니어링, 통신, 반도체, 교육, 바이오 등 다양한 업종에서 임원들의 매수가 나타났습니다. 목요일은 한 주의 후반부에 들어서는 시점입니다. 이번 주에도 많은 뉴스와 공시가 있었는데 투자자 여러분께서는 오늘 매수 흐름을 보며 기업 내부자의 판단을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9월 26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한국 증시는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환율은 크게 오르면서 시장 분위기가 한층 무거워졌는데요. 특히 주식시장에서 손실을 본 투자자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많이 지치고 힘드실 텐데 오늘도 이렇게 시장을 점검하면서 함께 이겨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전자공시에서 확인된 임원과 주요 주주의 장내 매수 공시는 총 6건이었습니다.
어려운 장 속에서도 내부자들이 직접 회사 주식을 사들이고 있다는 건 그만큼 미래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신호일 수 있겠죠. 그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곳은 경인양행입니다. 경인양행은 기능성 화학소재 회사로 염료와 안료, 그리고 정밀 화학 제품들을 개발하고 생산합니다. 섬유나 전자재료, 식품 소재까지 폭넓게 활용되는 제품들을 공급하는 회사죠. 오늘은 김동길 명예회장이 직접 장내 매수에 나섰습니다. 8,192주를 주당 2,959원에 매수했고 금액으로는 약 2,424만원 규모입니다. 이로써 총 보유 주식은 82만 4천여 주, 지분율은 1.98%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회장이 직접 자사 주식을 사들인다는 건 회사의 미래 가치를 스스로 신뢰한다는 의미로 읽히곤 하죠. 두 번째는 하나금융지주입니다. 하나금융지주는 금융지주회사로 하나은행과 하나생명을 비롯한 계열사들을 관리하는 지주사입니다. 은행과 보험을 아우르는 금융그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재술 사외이사가 500주를 매수했습니다. 매수 가격은 89,660원, 매수 금액은 약 4,483만원입니다. 총 보유 주식은 이번 매수로 500주가 되었습니다. 지분율은 크지 않지만 사외이사가 직접 회사 주식을 매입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생명입니다. 국내 대표 생명보험사로 보험상품 운영과 자산운용, 투자사업까지 폭넓게 진행하는 회사죠. 오늘은 황진우 부사장이 주식을 매수했습니다. 7,065주를 주당 3,190원에 사들였고 매수 금액은 약 2,254만원입니다. 현재 총 보유 주식은 7만 4천여 주, 지분율은 0.01% 수준입니다. 보험업은 금리와 경기 변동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 부사장이 직접 매수에 나선 건 회사 전망에 대한 자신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메리츠 금융지주입니다. 메리츠 금융지주는 보험과 증권 계열사를 거느린 금융지주사입니다. 2023년에는 메리츠화재와 메리츠증권을 완전 자회사로 편입하면서 그룹 구조를 단단히 했습니다. 먼저 여은석 부사장은 15주를 매수했습니다. 단가는 12만 1,256원, 매수 금액은 약 182만 원이었습니다. 총 보유 주식은 4,845주입니다. 이어 권동찬 전무도 매수에 나섰습니다. 11주를 같은 가격에 사들였고 금액은 약 133만 원이었습니다. 총 보유 주식은 4,098주입니다. 매수 규모는 크지 않지만 임원들이 같은 시기에 함께 매수했다는 건 의미 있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기업은 큐라클입니다. 큐라클은 바이오 벤처 기업으로 모세혈관 기능장애에서 비롯되는 난치성 혈관질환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플랫폼 기술을 통해 신약 후보 물질을 발굴하고 기술 이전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를 갖고 있죠. 이번에는 최동훈 사외이사가 사실상 지배주주 자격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600주를 주당 6,240원에 매수했고 총 금액은 약 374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총 보유 주식은 2,600주, 지분율은 약 0.01%입니다. 바이오 기업은 경영진의 매수가 곧 임상과 연구 성과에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총 6건의 장내 매수 공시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시장이 크게 흔들린 하루였지만 이런 매수 공시를 통해 내부자들의 믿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는 유난히 힘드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장은 언제나 오르락내리락을 반복해왔습니다. 이번 하락이 끝이 아니라는 걸 믿으시고 잠시 숨을 고르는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성공 투자하세요.